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하남 감일 푸르지오가 분양이 들어가게 됩니다. 계속 홈페이지는 있었지만은 이번에 분양 공고가 떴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같은 경우 지금 3호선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직 결정된 건 없습니다. 제가 최근 10월 20일 날짜를 한번 찾아봤더니 예비타당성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이쪽에 거주하신 분들이나 하남시청에서 많이 지금 공고하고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아직 결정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내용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워낙 분양가가 상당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가 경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최근에 분양하는 옆에 있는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도 경쟁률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런 내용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일 푸르지오는요, 저기 감일지구 내 주상복합 용지입니다. 그래서 만약 청약을 하게 되면은 그 한양수자인을 비교를 하고 대략적으로 한 3점에서 5점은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봅니다. 왜냐면은 보통 우리 선호도가 주상복합보다 일반 아파트를 많이 선호하거든요. 자, 지상 29층 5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세대수가 분양이 들어가지만, 자, 특별 공급이 상당히 많습니다. 200세대가 넘어요. 그 중에 생애 최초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11월 3일에서 5일날, 자, 저기 청약하고요. 입주 예정은 2023년 6월이지만 변경되면 추후 통지한다고 합니다. 제가 전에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중심 상업지역이고 바로 옆에가 한양수자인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지도를 보게 되면요. 이쪽이 이제 지금 들어오는 거기 이번엔 푸르지오고요. 바로 옆에 감일 한양수자인입니다. 바로 옆으로 나가면 수도권 제1 외곽 순환도로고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거여고 그 밑으로는 위례입니다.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하남 교산입니다. 지금 인터넷 찾아보게 되면 만약 3호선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많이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쪽이 이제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들어올지 아니면 이쪽으로 들어올지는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찾아보면 이쪽이 상당히 제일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천마산과 금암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단지 주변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스타필드 시티 위례가 있고요. 하나로마트, 3기 신도시 하남교산과 연결됩니다. 자, 예전에 5월 달에 나왔던 이제 그 국토부 보도자료를 보게 되면은 원래 이제 경전철로 변경을 했다가 지금 3호선 연장을 하는 거로 그대로 추진하는 재검토를 하고 있다는데 그 내용 좀 이따 다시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하남 교산이고요. 여기 바로 옆에 지금 우리가 설명드린 쪽이 이쪽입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거여고, 밑으로 내려가면 위례 신도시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예전에 하남 교산에 관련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자, 전에는 이렇게 3호선이 연장한 이렇게 덕풍역에 출발을 해서 오금역으로 가는 건데, 지금 10월 21일 인터넷 뉴스를 찾아보니까 공기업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게 최대 과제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추후에 계속 그 인터넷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한번 찾아보시면 업데이트된 뉴스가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이렇게 가는 게 이쪽에 더 가치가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게 이제 사업성이거든요. 이 사업성이 있냐 없냐라는 내용에서 이제 경전철 얘기도 나왔어요. 근데 이 경전철 말고 지금 3호선을 더 원하기 때문에 추후에 어떻게 결정날지도 저도 참 궁금합니다. 3호선이 없어도 여기가 충분한 가치가 있지만 거기에 플러스 3호선까지 들어온다면 더 좋아지니까 그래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 단지 조감도입니다. 여기가 이제 주상복합이거든요. 중간에 이제 이렇게 가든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서 내려가다 보면은 이쪽은 이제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로 이제 뽑았고요. 중간에 이렇게 잔디 마당, 그리고 위에는 프라이빗 가든도 이렇게 설치했다고 합니다. 단지 배치도인데요. 1동에서 5동까지 있는데 이렇게 동간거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남향 쪽으로 빠져 있어요. 이쪽이 이제 북쪽이거든요. 이쪽이 남쪽이고요. 자, 여기는 타입이 몇 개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114A 타입이 이제 4베이고 나머지는 4베이 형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타입별로 보게 되면 114A 타입이 제일 경쟁률이 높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84A 타입을 보게 되면요, 남서향 쪽이고요. 맞통풍은 아니지만 그래 통풍은 될 것 같지만, 안방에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으로 만든다면 여기 이제 창이 없어요. 창이. 안방에 창이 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단점일 것 같습니다. 이제 84B 타입도 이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옵션을 하게 되면은 창이 좀 이렇게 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런 부분이 84A와 B의 좀 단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114A 타입입니다. 전형적인 4베이 형태고요. 뭐 드레스룸이나 이쪽에 뭐 다른 공간을 만들 수 있는데 또 창이 있습니다. 맞통풍이라 여기 또 이제 또 통풍이 잘 될 것 같고요. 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타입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자, 114B 타입 보시게 되면 여기도 타입은 이렇게 창은 있지만 뭐 여기 이제 거실이 양창이라 그래 좀 낫네요. 그래도 114A 타입 좀 선호도가 더 높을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혹시 만약 추천 말고 만약 가점으로 높은 거를 하려고 할 때 점수가 조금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114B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확장 공사 비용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 품목도 있는데 원하시는 타입이 있으면 꼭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은 보통 다 설치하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 삼성전자네요. 그 전주택형 이렇게 옵션 부분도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제가 꼭 청약 말씀드릴 때 이걸 말씀드립니다. 꼭 현장 답사가 먼저 필수입니다. 그걸 모르고 이 아파트 청약 홈페이지에 나오는 거는요, 아파트뿐만 아니라 그 빌라형 아파트 있습니다. 좀 세대수가 좀 많은, 좀 어느 정도 되고 층수가 되면은 청약 홈페이지에 뜨는데 그걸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거는 인터넷 찾아보시던가, 그걸 안 하고 하시면 크게 낭패 봅니다. 자, 마이너스 옵션도 있으니까 혹시 옵션 부분 본인이 하실 거면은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이제 관심 높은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10월 22일 날 이렇게 했고요. 투기 과열 주금에서 공공택지지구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라 분양가가 일단 쌉니다. 단 분양권 전매 제한이 8년입니다. 근데 내년 2월 중순부터 분양하는 경우는 거주 의무기간이 있지만 여기는 거주 의무기간이 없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계약시 계약금 20%라는 거, 그걸 알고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돈이 그런 생각 안 하고 10%만 생각하시면 크게 낭패 봅니다. 그리고 투기 과열주구니까 이런 건 기본적으로 아실 테고요. 하남시 2년 거주자에게 먼저 30% 갑니다. 그래서 청약 점수가 조금 낮으신 분들은 하남시에 거주하는 사람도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경기도, 그 다음에 서울입니다. 자, 거주자 기준 의무는 이렇게, 기준은 이렇게 가는 거 충분히 아시는 내용이니까 일단은 분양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타입이고요. 일단은 일반 공급이 284세대, 특별 공급이 212세대, 거의 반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1600, 1700인데요. 중간 층수로 한 10층 정도에서 보게 되면은 한 100만원 정도 빼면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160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계약시 계약금 20%입니다. 자, 중간층인 한 10층 정도 보시면, 6층 10층 정도 보시면, 맨 꼭대기층에 비해서 한 3,000, 그러니까 평당 한 100만원 정도 차이 나길래 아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원하시는 타입 있으면 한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분양했던 바로 옆에 있는 하남 감일 한양 수잔입니다. 여기 평당 1800이었는데 여기도 조금 빼면 약 한 50에서 100만원 정도 차이 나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청약 가점이 나옵니다. 해당 지역 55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 하남시에 거주하시는데 만약 여기 그 감일 푸르지오를 만 청약을 하실 분이라면은 한 50점만 넘어도 한번 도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청약 당첨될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기타 지역 가면 점수가 높기 때문에 만약 기타 지역으로 간다고 하면은 한 5점 정도 차이니까 60점 좀 넘으면 그래 충분히 당첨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제 청약을 하게 되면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주상복합이 점수가 조금 낮습니다. 그런 분을 좀 감안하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전에 분양했던 거 5월 달에 저 위례입니다. 위례. 위례 신도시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 봐도 53점, 54점, 54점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뭐 점수가 너무 낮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충분히 주상복합이라 충분히 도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그 청약 열기가 높을까? 아직 3호선 얘기가 뭐 된다 안 된다 그건 나오지만 그래도 여기가 관심도가 많습니다. 왜? 제가 여기 근처에는 지금 입주 아파트가 없어서 밑에 위례 쪽으로 제가 설명드리면, 자, 위례 롯데캐슬입니다. 보시면 4년 됐는데요. 세대수는 많습니다. 3400에서 3700이에요. 뭐 여기까지는 가기 좀 힘들다고 치더라도 위례 그린파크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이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3000 정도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뭐 나머지 뭐 플로리체 위례나 여기 뭐 위례 2차 아이파크는 경쟁력 이렇게 좀 저기 평당 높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충분히 근처 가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평당 1600, 1700이었잖아요. 그래 주상복합이라 뭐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갈지 안 올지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그래도 3000 언저리는 가지 않을까. 그래서 그만큼 여기가 청약 열기가 뜨거운 겁니다. 그래서 혹시 청약을 하실 분이라면은 옆에 있는 감일, 여기 그 감일 한양수자인을 비교를 하고 여기서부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한 3점에서 5점 정도는 차이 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뭐 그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좀 높을 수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그 정도에서 혹시 청약에서 당첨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렸던 내용은 이제 하남 감일 거기 푸르지오인데요. 주상복합입니다. 일단. 그리고 계약금 20%라는 거 꼭 중요시 보셔야 되고요. 여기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부터 특별공급이 상당히 많아요. 일반 공급이 적기 때문에 의외적으로 좀 경쟁이 되게 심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직 3호선 얘기가 뭐 다 나온 건 아니라서 혹시 내가 청약이 당첨됐는데 어차피 어느 정도 오릅니다. 근데 거기에 플러스 3호선까지 만약 확정이 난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이 정도 금액 이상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렸던 내용 혹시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렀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